상난 양파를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아주 싱싱하게 잘 자랐죠. 양대파라고 합니다. 이것은 이렇게 보면 대파처럼 보이죠. 한번 뽑아볼게요. 자, 거의 뭐 파랑 비슷하죠. 예, 여기는 지금 양파입니다. 양파도 심고 또 마늘도 심고 여러 가지 심었는데요. 예, 지금 양파가 이 정도 컸는데 가쪽에 이것은 양대파입니다. 양대파라는 것은 양파를 먹다가 싹이 났는 것을 버리지 않고 이렇게 심어뒀습니다. 그대로 심었는데 지금 많이 자랐죠. 이 양대파라는 것은 양파도 아니요, 대파도 아니요, 양대파인데요. 요, 요렇게 뽑아보면 지금 얼핏 보면 파같이 생겼지만 파가 아니고 양대파입니다. 이것을 봄에 심어놨다가 이렇게 잘라서, 순을 잘라서 요리할 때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. 지금 이쪽에 보면 가쪽에 쭉 심어놨죠. 볼까요? 예, 가까이 한번 볼게요. 지금 상태를. 예, 상난 양파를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아주 싱싱하게 잘 자랐죠. 양대파라고 합니다. 이것은. 예, 일반 양파는 지금 이 정도 자랐습니다. 예, 일반 양파는 이 정도 자랐는데 양대파는 예, 양파만큼은 못 자랐지만 이 정도 자랐습니다. 얼핏 보면 파인지 대파인지 좀 구분이 잘 안 가죠. 이렇게 잘 자랍니다. 이것은 빨간 양파지요. 한 개 한번 뽑아볼게요. 상태를. 칼로서, 네, 칼로서 그만큼 잘라서 먹으면 되는데 한번 뽑아봤습니다. 지금 이렇게 대가 이만큼 길죠. 이렇게 파처럼 이렇게 까서 요리할 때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딱 이제는 쭈그러지고 양분을 다 흡수하고 뿌리를 새로 내렸습니다. 파처럼 뿌리를 내렸죠. 파처럼 뿌리를 내리고 이렇게 보면 대파처럼 보이죠. 한번 뽑아볼게요. 자, 거의 뭐 파랑 비슷하죠. 이렇게 여기 잘라버리고 요리를 하면 됩니다.
이것은 지난 시월 말경에 모종을 심은 대파입니다. 한겨울 추위를 잘 이기고 이제 봄이 되니까 파릇파릇 잘 자라고 있습니다.
예, 이것은 쪽파입니다. 십일월에 심었는데 이제 뽑아도 될 만큼 튼튼하게 잘 자랐습니다.
지난 시월 말에 심은 텃밭 채소들입니다. 예, 양파를 심었고요. 그리고 마늘, 마늘은 한지역 마늘입니다. 그리고 또 상추, 상추는 적치마, 청치마, 흑치마 이렇게 세 가지를 심었습니다. 한겨울을 이제 추위를 잘 이기고 봄이 되니까 아주 파릇파릇하게 빠닥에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.
예, 텃밭 채소가 지금 아주 풍성합니다. 지금 이것은 상추입니다. 제가 십일월 초에 심었는, 예, 상추가 지금 청치마입니다. 흑치마, 또 청치마, 적치마 이 세 가지를 심었는데요. 아주 지금 이제 잘 자랐는데 아침에 일찍이 나와서 해 뜨기 전에 큰 잎을 이렇게 뜯어 먹습니다. 예, 쌈장하고, 예, 상추만 있으면 아주, 예, 풍성한 식탁이 됩니다. 봄에 심는 상추는 너무 연하고 얇기 때문에 이런 질이 안 나옵니다. 지금 예, 멀뚱한 상추가 아주 빳빳하고 잎도 이렇게 폭이 넓죠. 잎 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잎이 크지만 연하지도 않고 많이 연하지도 않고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상추는 꼭 늦가을에 심어야 되겠죠. 예, 흑치마입니다. 흑치마는 검은 빛이지만은 아주 빳빳하고 잎이 잘 큽니다. 지금 좀 복잡하기 때문에 많이 이 밀도를 확 줄이기 위해서 좀 많이 좀 뜯어야 되겠습니다. 아주 복잡하면 아예 한 포기씩 완전히 예, 뜯어가고 밀도를 줄여야 됩니다. 예, 상추는 여기 지금 뜯을 때 하얀 액이 나오지요. 이 액이 바로 소화제입니다. 예, 소화제이기 때문에 예, 위장이 안 좋은 분들, 특히 속쓰림이 많이 있는 분들은 이 상추 먹으면 정말 소화 잘 되니까 속이 편하고 좋습니다. 아, 또 풍성합니다. 저는 청치마도 빳빳하게 자라기 때문에 청치마를 아주 좋아합니다. 밑에 잎을 아래쪽으로 싹 제끼면 자, 저쪽에 적치마가 있는데요. 적치마를 한번 볼게요. 이게 너무 부드러워 가지고, 자, 이만큼만 해도 지금 오늘 먹을 양 많습니다. 이만 해도 지금 한 소쿠리 됩니다, 이제.
백경천 유기농티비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 알림 설정도 필수입니다.